2007년 경기도 연천에 위치한 K훈련소. 당시 27중대 2소대 훈련병들은 생활관 바로 옆에 있는 작은 창고에 대해 이상한 규칙을 듣게 됐어. 조교가 첫날부터 단호하게 말했지. 야, 저 문 있지? 저거 누가 열면 소대 전원 기합이야. 아무 일 없어도 절대 열지 마. 훈련병들 대부분은 그냥 보급 창고쯤으로 여겼지. 근데 이상한 건 누가 항상 안에서 소리를 내고 있었다는 거야. 달그락 달그락, 철컥 철컥. 무거운 쇠사슬 끄는 듯한 소리. 가끔은 사람 숨소리 같은 것도 들렸대. 어느 날 훈련병 중 한 명 김성훈. 소심하고 말수적던 그 친구가 야간 점호 끝난 뒤 몰래 창고 문을 열었어. 그리고 그 문은 닫히지 않았어. 그날 이후 김성훈은 바뀌었어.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계속 같은 행동만 반복했지. 구령도 안 맞추고 혼잣말로 아직 있어 나 거기 있어. 식판의 밥은 그대로인데 계속 먹는 시늉만 했대. 결국 중대장은 정신 이상으로 판정하고 그를 후송했지. 그 이후로 창고는 아예 쇠사슬로 봉쇄, 문 앞엔 철판까지 덧대졌어. 그리고 생활관 벽엔 손으로 긁은 듯한 흔적이 남았는데 그 글씨 희미하게 이렇게 쓰여 있었대. 내가 먼저 들어왔어. 근데 나간 적이 없어. 그러니까 너도 여기 있어. 지금도 연천훈련소를 갔다 온 예비역 중 몇 명은 3생활관 창고 진짜 있었어 하고 말하지. 하지만 위치는 매번 조금씩 다르게 기억돼. 그 말은 지금도 어딘가 열려 있을 수도 있다는 뜻이야.